그 상대는 제이나.
아니 시소가 만들었어. 맨날 시소야 이거. 뭐 시소 이렇게 잘 만들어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 내 군대와 맞서보아라.
아니 근데 저 덱 비슷한 거를 본 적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른 사람이 만든 건데
글쎄요.
보급된 게 시소 거면은 그 사람 게 더 좋겠지? 내가 여기서 동전급속을 안 하면은 타이밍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다음 턴에도 할 게 있을 것 같고 그 다음 턴에도 할 게 있을 것 같아서 동전을 쓸게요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잘 봐. 여기서 야분을 쓰면은 다음 턴에 탈로스 천벌이 되고,
자연을 위하여.
만약에 불꽃꼬리 전사가 나온다 할지라도 불꽃꼬리 전사를 탈로스 천벌로 끊으면 되거든. 선택지를 두 개를 좀 만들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지룡 잡자. 어차피 삼 코스트에 할 거 없거든. 그렇게 지능 들어보는 거 의미 없어. 왜냐면 어차피 삼 코스트, 일 코스트로 뭐 이득 보는 게 아무것도 없을 테니까. 환복 써도 어차피 천벌이 남아있으니까. 개꿀! 오버스파크를 넣었다고? 사술이 있는데 굳이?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별로 같은데.
원래 두루는 이러는 거예요. 아니 그게 생선맨 대체라고? 진짜 그거 안 넣고 다른 거 넣어. 그거 굳이 넣을 필요가 있나? 그리고 뭐 기존 덱에다가 오버스파크 넣었다고 그게 그 덱이면은 씨.
이 땅은 날 섬긴다.
아 아니야, 이거 이거는 들어볼게요. 천벌만 찾아도 정리 다 되니까. 어우, 네파리안 뭐야. 어우 야 씨. 아, 안 나온다. 이게 안 나와. 아, 저는 이거 제 덱을 안 했는데요? 좀 가만히 있었는데요? 반지가 좀 더 나은 것 같은데? 내가 봐도. 근데 반지 아니, 토템 하나 늘린다는 용도? 썬더블러프도 쓰고 마녀도 쓰니까. 에이, 화작은 쓰게 해줘야지.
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?
어, 좋은데? 이 판이 진짜 애매한 판이야. 여기가. 여기 타이밍이 제일 애매한데 정신자극은 아껴야 될 것 같아. 오케이. 여기에 연구 뺐어요. 아, 아, 이 요그가 너무 불안하다. 이, 이 상황에서 요그를 내는 게 원래는 자신있게 냈을 텐데
과연 어떻게 할까?
이걸로 휘두를 찾자. 나도 그게 맞는 것 같아. 야호! 아, 주압! 주압!
이 땅은 날 섬긴다.
혹시 모르니까 마나 펌핑해놔.
아, 또 고서로 사기친다. 야, 나, 내가 사기치는 거랑 쟤가 사기치는 거랑 뭐. 원래 사기치는 게임이야. 간다!
마법사인가? 마법을 가지고 장난칠 상대를 고를 때 좀 더 신중했어야지.
좋아, 변이 뺐어. 진짜 이게, 아, 이 고서에서 변이 뽑냐, 이런 사기꾸나. 굳이 이걸 서로, 서로 뻔뻔하게 해보자. 원래 이런 게임이야. 원래 뻔뻔하고 뻔뻔한 게임이야. 코스트 높은 거부터 써서, 높은 거부터. 이거는 정신자극 나오거나 타우리사 나올 때 이런 거 같이 쓸 수 있잖아요.
글쎄요.
형, 형 진 거 다 봤어요. 지금 쟤한테, 저한테 이런 말 하시면 안 돼요, 형. 비밀을 걸었는데, 아, 이거를 왜 이걸 이렇게 할까? 왜 여기서 비정거인을 내는 수가 그렇게 좋은 걸까, 과연?
시간이 별로 없어요.
아, 아니 형, 그래요.
음,
이 대 영으로 져가지고 형 안 나간 거 알죠. 근데 형이 막았어야죠. 걔네들이 그런지 못하게. 아이고, 왜 턴 종료에 불이 안 들어와. 아, 이거 설마 교감이야 진짜? 오바다. 급속이면 인정할게. 아, 제발 제발 한 번만. 야, 이거 진짜 교감이면 안 돼. 오, 오케이 오케이. 정신자극 좋다. 정신자극 좋다. 얼방이었구나. 화살덫이랑 폭발덫.
나는 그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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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시간 없다.
오! 와, 요그사람 개사기야. 안 죽어, 이젠. 자기가 죽으면 발동이 안 되니까 아예 안 죽어요. 용폭 진짜 지렸다. 용폭 진짜. 에이, 넌 죽지. 야, 넌 죽어. 아, 피해, 요! 아, 아, 오반데, 엉겅퀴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유, 아유, 감사, 엉겅퀴차 감사합니다. 아, 이걸로 한 게 아니고, 아, 에이. 끝났네, 이거. 이러면 이거 뭘 가져오냐? 잠복인가? 잠복 가져오죠? 엉겅퀴로. <laughs>
난 마법의 정신이다.
나는 이미 보호막이 다 둘둘 둘러져 있기 때문에 죽을 수가 없지. 아, 그러네. 저거 불꽃꼬리 전사랑 같이 쓰면 되는데 저걸 왜 그냥 쓰냐?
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빨리 영능 한 번만 써봐 진짜 제발. 아, 영능을 왜 안 쓰는 거야? 아, 영능 유도해야겠다. 기다려봐. 킬각인데, 아, 킬각 아니구나 아직. 혹시 모르니까. 영능 킬각 내려면 화살덧이 지금 십 데미지로 들어가잖아.
자연을 위하여.
이번엔 당.
아, 왜 영능 쓰라고 씨.